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애절한 기도에 응답해 주심으로 지금까지 해결되지 못한 문제들이 해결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아브넬과 이스보셋의 다툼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양식은 사무엘하 3장 7절입니다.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을 통간하였느냐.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아브넬은 이스보셋을 이스라엘 11지파의 왕으로 세웠죠. 그러나 이스보셋은 명목상의 왕이고 실제 권력은 아브넬이 쥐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넬은 점차 자신의 권력을 강화시켜 나갔죠. 사무엘하 3장 6절 말씀 보세요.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권력을 잡자 아브넬은 심지어 사울 왕의 첩이었던 리스바를 취하여 자기 여자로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사울 왕의 왕권을 자신이 계승하는 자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름뿐인 왕이지만 이스보셋이 이것을 강력하게 항의를 함으로 말미암아 아브넬과 이스보셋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사무엘하 3장 7절 말씀 보세요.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을 통관하였느냐라고 항의하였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스보셋의 항의에 대한 아브넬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3장 7절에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을 통관하였느냐라고 항의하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아브넬은 매우 이스보셋의 말을 분하게 여겼습니다. 자, 사무엘하 3장 8절 말씀 보세요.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이 여겨 가로되. 그리고 이스보셋이 자신을 개 취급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분노했던 것이죠.
사무엘하 3장 8절 보세요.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분이 여겨 가로되 내가 유다의 개 대강이뇨. 이 대강이라는 것은 머리를 속되게 일컫는 말입니다. 히브리어로는 로시라는 단어죠. 로시. 그래서 이 로시라는 단어는 머리를 뜻하는 것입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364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자 사울의 첩인 리스바를 통간하였다는 혐의를 받아 이스보셋이 이 일에 대하여 아브넬에게 강력히 항의하였습니다. 그러자 아브넬도 이스보셋에게 내가 유다의 개대강이뇨 라고 말하며 매우 분이 여겼습니다. 여기 대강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로시죠. 머리를 뜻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유다 편에 선 개대가리냐 하는 식으로 대들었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아브넬은 자기가 사울의 집을 다윗의 손에 넘겨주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 이스보셋이 왕이 되고 그 집안이 편안한 거 아니냐? 그렇다면 리스바를 취하는 일 정도는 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대답했다는 거죠. 자, 사무엘하 3장 8절 말씀 보세요. 내가 유다의 개 대강이뇨라고 항의한 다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오늘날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 형제와 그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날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도다 라고 항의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아브넬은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한 이스보셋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첫째로 아브넬은 이스라엘 11지파를 다윗에게 넘겨주겠다고 맹세하였습니다. 사무엘하 3장 9절 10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아니하면, 이 말은 뭐냐면 다윗이 전체 이스라엘 왕이 되도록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래서 나라를 다윗에게 넘겨주겠다고 결심한 거죠. 10절 말씀 보세요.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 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아브넬의 결심을 보고서 이스보셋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 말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사무엘하 3장 11절 말씀 보세요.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 말도 대답지 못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넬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주신다는 그 말씀하신 것을 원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있다가 이제 이스보셋과 다툰 후에 이제야 그렇게 하기로 맹세를 했던 것입니다. 늦게나마 아브넬이 깨달은 것은 다행이지만, 그러나 헤브론의 7년 6개월의 시간이 흐르기 전에 나라가 통일되었다라면 훨씬 좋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나의 욕망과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지체시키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즉시 순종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넬은 점점 권력을 잡고 사울의 첩 리스바를 취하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일로 이스보셋의 항의를 받자 나라를 다윗에게 넘겨주기로 늦게나마 결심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아브넬처럼 하나님의 뜻을 진작에 알면서도 내 욕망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후퇴시키는, 미루는 자리에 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임을 깨달았다면 그 즉시 아멘하고 순종하며 행동으로 옮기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